예수님을 끝까지 믿지 않고 시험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모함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스스로 의인인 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 누구일까요? 의인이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선생님이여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지칭하며 미사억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말씀과 가르침이 옳은 줄 저희가 압니다. 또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언제나 진리에 따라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시는 것도 압니다. 오늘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도 의인입니다. 결국 뭐냐면 예수님과 나는 같은 한 통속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의인의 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들은 말로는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의인이라는 말을 통해서 그들이 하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사람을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책 잡고 험담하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결코 의인은 그러한 것이 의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삶, 믿음의 생활을 해나가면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처럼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의인인 체 하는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까? 내가 목사로서, 내가 전도사로서, 내가 집사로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직분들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기독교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오늘 이들이 얘기하는 의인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의 삶은 의인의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말로만 의인인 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살아가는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다시 한번 철저히 우리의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믿음의 길, 더 나아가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지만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께 부른 대로, 부름받은 대로 우리에게 맡겨진 그 거룩한 한 생명 한 생명을 지켜가고 살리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의인으로서 그 각자의 직분과 부르심대로서 올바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이 요즘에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고 또한 그 정의에 대해서는 잘 알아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그러한 여러 가지 부딪힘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누구인지를 자꾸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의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의인이라는 것은 오늘 다시 한번 보았던 것처럼 말씀과 가르침대로 그 옳은 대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순간이 있어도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상황에 휩쓸리거나 타협하거나 혹은 내 유익을 위해서 적당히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말씀과 그 말씀을 가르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을 증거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이 하나 있어요. 그 말씀을 가르치면서 제가 제일 많이 은혜를 받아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더 깊이 있게 보게 되니까. 내가 말하면서 그 말하는 대로 내 책임을 내가 져야 하니까 정말로 그 말씀이 오히려 나에게 큰 무거운 짐과 같지만 오히려 그것이 저를 살리는 길이고 또 은혜를 주는 그 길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말씀대로 살아야죠. 어제 우리가 우리 그저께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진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우리는 사랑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와 여러분 그 모든 아홉 가지의 것들을 우리는 진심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는 살아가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은 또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지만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판단합니까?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교회에서 인정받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서 환영받습니까?
겉이 화려하고 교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환영받지 않습니까? 지금 나에게 어려움을 주고 나에게 불편함을 주는 사람보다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의 힘을 덜어주는 사람이 더 반갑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을 거부하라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쳐서는 안 돼요. 다른 사람에게 더욱더 아름다운 은혜를 끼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오늘 내 앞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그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는 나의 것을 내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내가 조금 더 힘들고 어렵지만 그 사람을 세우기 위해 더욱더 힘쓰고 손해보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말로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그래요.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가치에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의 모양과 능력이 다 달라요. 그러나 그 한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까지도 내어주고 살리고자 하는 가장 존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고 그 사람이 그 믿음에 그러한 상처를 입고 교회를 떠난다면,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것은 성령을 거스르는 일이에요. 여러분, 무엇보다 내가 바로 그 은혜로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가끔씩 우리가 일에 능숙해지고 또 무엇인가 잘하게 되면 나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나의 과거의 시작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우리는 스스로 세상의 기준으로 비교해 보면 그렇게 잘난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주 조금 누구보다 더 일을 잘하거나 혹은 조금 더 뛰어나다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일하는 모든 일들이 어느 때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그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저에게만 주어지는 것일까요? 아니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성령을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동일한 은혜예요. 여러분, 성령을 거스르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길을 막는 것이 성령을 훼방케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용서받지도 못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그의 중심, 그의 가치로 바라봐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의와 말씀을 가르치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의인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말로는 의인이라고 하면서 그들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 그러면서 그들이 오늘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것이 참 예수님에게는 난감한 질문일 수 있었어요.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한다면 가이사를 이 세상의 왕으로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만 바쳐야 된다고 한다면 지금 살아가는 세상에서 많은 문제와 시험거리가 돼서 예수님이 당연히 붙잡혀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관계를 다 아시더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다 아셔요. 내가 의인인지 의인인 채 하는지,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인지 그리스도인 채 하는지, 내가 정말로 믿음의 그 헌신자인지 헌신자인 척 하는 것인지 다 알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사람도 알아요. 그쵸? 사람도 보면 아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바로 이때 예수님은 지혜롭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바로 진정한 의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에요. 결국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은 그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어떠한 순간에서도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성령께서 그 올바른 지혜와 능력으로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말할 것을 알려주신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은 하나님과 가이사의 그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살아가라 이 얘기가 아니지요.
다시 얘기하자면 그들의 의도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의 잘못됨을 지적함과 동시에 놀라운 답을 주는 거예요. 왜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주라고 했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가이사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그 직책 또한 누가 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어떠한 세상의 시스템과 또 조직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그것이 불의한 모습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고 그 삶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는 그것이 옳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불의할지라도 그 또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건 감찰하신다라는 것은 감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는 거예요. 종국에는 잘못된 것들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올바로 바꾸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 나에게 주어져 있는 그 본분과 올바른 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거룩함을 지켜가고 더 나아가서는 진리 안에서 그 진리를 증거하고 선포하고 우리가 정말로 사람을 존귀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살아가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어떠한 시험 앞에서도 능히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의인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말 한마디, 나의 모습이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가 증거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로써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태도로, 우리가 사람들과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진정한 의인의 모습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인 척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예수님이 걸어가는 그 길을 겸손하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바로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부활의 영광이 주어집니다.
그 승리의 능력이 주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